샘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절 32번째 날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0장 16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포도원 품꾼을 얻으려고 집주인이 나갔습니다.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약속을 하고 품꾼들을 뽑아서 자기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3시에 어떤 사람을 들여보냈습니다. 또 제6시와 제9시에 나가서 그와 같이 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하면 아침 9시에 한 사람도 있고 12시에 한 사람도 있고 또 오후 3시에 나가서 일을 하라고 들여보낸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11시 오후 5시쯤 나가보니 아직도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도 품꾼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날이 저물어서 일당을 정산을 하는데 모두 다 한 데나리온씩 준 것입니다. 특별히 제11시 오후 5시부터 일해서 한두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니까 나머지 먼저 왔던 사람들이 자기들은 더 많이 줄 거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주었지요. 그랬더니 항의합니다. 우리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이 일했는데 왜 똑같이 주느냐? 그랬더니 주인이 말합니다. 너희가 나에게 항의하는 것이 옳지 않다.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네가 나하고 한 데나리온씩 받기로 약속을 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준 것이나 가지고 나가라. 내 돈을 가지고 내 맘대로 준다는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하는 말씀을 하신 거죠. 성서는 가끔 세상의 질서나 세상의 사고방식을 뒤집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 대표적인 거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공평의 원칙을 깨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공평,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공평의 제일 원칙은 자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제일 공평한 것에 첫 번째 가는 것은 자비로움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더 돌봐줘야 된다. 힘없는 사람을 돌아봐야 된다. 과부와 고아를 사회가 책임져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요즘 다들 어렵습니다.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한번 돌아볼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저희 교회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혼자 계신 어르신들에게 라면 한 박스씩 보내드렸고요. 또 어려운 분들에게는 조금 더 교회에서도 힘을 내시라고 격려를 좀 해드린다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다 힘드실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힘들어하는 여러분하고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마음에 품고 혹시 내 주변에 누군가 더 어려운 사람이 없는지 천국 공평의 제1원칙, 자비의 원칙을 가지고 돌아보며 그들을 보듬고 격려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